안녕하세요. 이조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판매에 대해서 한번 다육이를 판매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한번 판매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펜지, 이렇게 펜지입니다. 펜지가 이게 목대가 굉장히 두껍고요. 이렇게 목대가 두껍고 또 이렇게 아주 물도 예쁘게 들고 있어요. 지금 요 펜지를 요거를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화분 포함해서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러우금입니다. 너우금, 요 너우금을 요것도 화분을 포함해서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화분 포함입니다. 이렇게 화분도 이렇게 화분 생겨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벤바디스가 이렇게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요것도 화분을 포함해서 이건 토화분입니다. 토화분은 이렇게 해서 요거는 두수도 굉장히 많죠. 두수가 엄청나게 많아요. 예, 요거는 화분 포함해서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흑사금입니다. 흑사금. 요것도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흑사금이 엄청 색깔이 예쁘죠. 요거 지금도 많이 조금 다운됐다 하지만 가격이 지금도 이렇게 흑사금이 이렇게 분지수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그래서 이 화분 포함해서 요거는 흑사금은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30,000원. 이거 30,000원이 넘어요. 근데 화분 포함해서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로마. 이렇게 물이 들면은 굉장히 예쁘네. 이 로마. 화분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로망이 두수가 굉장히 많죠. 요거는 화분 포함해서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아울레시스. 아울레시스인데 이렇게 물이 굉장히 예쁘게 들었죠. 요 안에서도 아가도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짱짱하니. 요거는 화분 포함해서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울레시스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아르젯. 아르젯이 이렇게 예뻐요. 맑고 깨끗하고 주스도 굉장히 많죠. 군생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많고, 이렇게 해서 요건 또 그냥 저렴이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원래 이것만 해도 10,000원에 넘게 샀는데 요 화분 포함해서 오래 길렀는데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일본 정원입니다. 일본 정원 완전히 장미 같죠? 물도 예쁘게 들었고, 그 다음에 와, 정말 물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화분에 꽉 넘치면서, 그 다음에 요런 화분에다가 심었습니다. 일본 정원 이렇게 해서 빵빵하게 심어놔서 정말 예쁘게 잘 큰 것 같아요. 요거는 화분 포함해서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0,000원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온슬로우 금입니다. 금. 여기 금 보이죠? 금이 이렇게 금이 다 보입니다. 온슬로우 금. 그래서 요거는 온슬로우 금 화분 포함해서 요거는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7,000원이요. 온슬로우 금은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 또 이거 수연이 이렇게 이뻐요. 이 수연이 이렇게 예뻐요. 아주 그냥 통통해져 가지고요. 정말 잘 달궈져 가지고 수연이 이렇습니다. 이런 수연을 이거 화분 포함해서 이게 군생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요거 이렇게 큰 수연을 화분 포함해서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5,000원이요.
그리고 이거 블루 엘프가 있어요. 요 캔디 화분에다 심어놓고 블루 엘프 두수도 많고 목대도 예쁘고요. 요거는 화분 포함해서, 이게 화분 포함해서 캔디분도 이게 조금 큰 캔디분이에요, 이게. 그래서 요거를 화분 포함해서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5,000원이요. 신중하게 찜하시고요. 그래서 이 캔디분에 이렇게 앉혔는데 요 캔디분도 이거 엄청 크네요. 그래서 요거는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한번 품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조다육이었습니다. 문자로 주실 때 사고 싶은 분들은 문자로 주시면 정성껏 포장해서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